웃고 있는 가고일 총으로 쏴버려요. 어, chain gun, super shotgun, rocket launcher, plasma rifle 요런 걸 먹었잖아요. 여기 지금 등장하는 적이 칠십이 마리밖에 없죠. 이 복도에서 싸움이 전부거든요. 그 맵이 정말 단순하고 난이도가 쉬워서 여기 이제 그냥 맨정신으로 싸우면 좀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무적 아이템이 있어서 이렇게 무지성으로 그냥 쏘면 되거든요. 단지 이제 얘네들 전부 죽일 정도의 에너지 셀과 로켓 탄이 주어지지 않아요. 그래서 무적 상태일 때 좀 까다로운 애들을 이제 지워버릴게요. Revenant가 제일 까다롭겠지. 이 지역에서는 Revenant를 먼저 지워주고요. 아까부터 chain gunner 소리 되게 시끄러웠는데 이제 죽였어요. 조용해졌죠. 그 다음에 Hellknight 이런 애들 좀 죽여주고요. 어, chain gunner, 아, 여기는 chain gunner를 죽이면 새로운 chain gunner가 또 그 자리를 리필을 하거든요. 공간이 좁아서 갇힐 것 같지만 포탈도 있고요. 저 중간 계단을 통해서 반대쪽으로 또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려운 맵은 아닌 것 같아요. 뭐 체력은 많이 깎이긴 했지만 어, 그냥 빨리 깨고 싶고요. 잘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어떻게든 그냥 여기는 클리어가 되는 맵이에요. 무적이 있기 때문에 어려울 게 전혀 없습니다. 자, 딱 죽이는 순간 사티로스 스위치 나타났고 이러면 그냥 이대로 출구로 가면 되거든요. 이거 너무 짧고 쉬운 맵이어서 영상으로 올릴지 말지 좀 고민했단 말이지.